네, 안녕하세요. 네, 김문철 회계사입니다. 어, 오늘 세무사 일 차 시험 대비 모의고사 문제풀이를 이제 하게 됐는데, 처음으로 좀 전자칠판을 사용해가지고 이제 문제풀이를 좀 하게 됐어요. 그래서 좀 약간 어색하긴 한데 중간에 좀 이렇게 실수가 좀 있더라도 어, 너그럽게 양해를 좀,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문제풀이를 들어가겠습니다. 어, 일 번, 사십일 번. 네, 국세기본법에 대한 문제고요. 다음 중 국세기본법상 어, 기간과 기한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국세기본법 또는 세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기간을 적용함에 있어서 국세기본법 또는 세법에서 규정, 세법의 규정이 민법의 규정과 다른 경우에는 국세기본법 또는 세법의 규정에 따른다. 아, 일 번. 네, 일 번에 맞는 문구가 되겠습니다. 그죠? 음, 일 번은 일 번이 맞는 거네요. 이 번에 우편으로 과세표준 신고서, 과세표준 수정신고서, 경정청구서 또는 과세표준 신고, 과세표준 수정신고, 경정청구와 관련된 서류를 제출하는 경우에 우편법에 따른 우편날짜 도장이 찍힌 날, 괄호 열고 우편날짜 도장이 찍히지 아니하였거나 분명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해당 서류가 도달한 날, 아, 여기가 틀렸네요. 해당 서류가 도달한 날이 아니라 우편날짜 도장이 찍히지 아니했거나 분명하지 아니하면 통상 걸리는 배송 일수를 기준으로 발송한 날로 인정되는 날이죠. 네, 발송한 날로, 발송한 날로 인정되는 날. 네, 글씨 쓰는 게 쉽지가 않네요, 이게. 네, 발송한 날로 인정되는 날에 신고되거나 청구된 것으로 본다. 그죠? 그래서 네, 틀린 문구가 되어 있고요. 삼 번에 신고기한 만료일, 이나 납부기한 만료일에 국세정보통신망이 정전, 통신상의 장애, 프로그램의 오류, 그 밖에 부득이한 사유로 가동이 정지되어 전자신고나 전자납부를 할 수 없는 경우에는 장애가 복구되어 신고 또는 납부할 수 있게 된 날을 기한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납부할 수 있게 된 날에, 그죠? 어, 다음 날이죠. 다음 날을 기한으로 합니다. 틀렸고요. 사 번에 과세표준 신고 또는 과세표준 수정신고와 관련된 서류 중 수출대금 입금 증명서 등 전자신고 또는 전자청구를 할 때 제출하여야 하는 관련 서류로서 국세청장이 지정하여 고시하는 서류에 대해서는 이십 일의 범위가 아니에요. 이 날짜가 틀렸네요. 그죠? 십 일의 범위에서 제출기한의 연장을 할 수 있죠. 십 일의 범위 내에서. 자, 오 번에 납부기한이 이천이십 년도 이월 십오일이래요. 납부기한이 이월 십오일인 납세 고지서, 그리고 납기 전 징수의 경우에 해당하지 아니한다고 되어 있고요. 근데 이제 납기가 이월 십오일인데 이월 십이일 날 납세 고지서가 도달한 거예요. 늦게 도달했죠. 그러면은, 어, 납부기한은 연장되죠. 송달의 지연으로 인해서 납부기한이 연장되고요. 십사 일이 지난 날을 납부기한으로 하는데 이월 십이일로부터 딱 십사 일이 된 날이 이월 이십육일이고요. 어, 도달한 날로부터 십사 일이 지난 날, 십사 일이 지난 날을 납부기한으로 하는 거니까 이십칠 일, 십사 일이 된 날의 다음 날이죠. 지난 날이니까. 그래서 이월 이십칠일을 어, 납부기한으로 하는 거죠. 송달지연으로 인한 납부기한의 연장이었습니다. 그죠? 사십일 번의 답은 일 번, 이 번부터 오 번까지는 요로요로한 경우에 틀린 문구가 되겠습니다. 그죠? 음. 자, 사십이 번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사십이 번. 자, 국세기본법에 대한 문제죠. 다음 중 납세의무 확정에 대한 설명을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어, 옳지 않은 걸 물어봤을 때는요, 시간상, 어, 틀린 거, 아니, 옳지 않은 거 답이 왜 틀렸는지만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답은 사 번이죠. 사 번입니다. 일, 이, 삼, 오 번은 다 맞는 문구고요. 다 읽어보시면 되겠고, 사 번에 어디가 틀렸는지 볼게요. 세법에 따라 당초 확정된 세액을 감소시키는 경정은, 감소시키는 경정, 당초 확정된 세액에 관한 국세기본법 또는 세법에서 규정하는 권리의무관계에 영향을 미친, 아니죠, 아니죠. 감소시키는 경정, 경정은요, 그 경정으로 감소되는 세액 외의 세액에 관한 국세기본법 또는 세법에서 규정하는 권리의무관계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감소시키는 경정, 그 경정으로 감소되는 세액만, 세액만 영향을 미치는 거고요. 그 경정으로 감소되는 세액 외의 세액에 관한 국세기본법 또는 세법에서 규정하는 권리의무관계에 영향을 미치지 않죠. 그렇죠. 당초 확정된 세액 전체에 관한 국세기본법 또는 세법에서 규정하는 권리의무관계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적혀있기 때문에 사 번이 틀린 문구가 되겠습니다. 그죠? 음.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사십삼 번. 국세기본법상 국세환급금에 관한 설명으로 또 가장 옳지 않은 것은, 그죠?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어, 답은 일 번이네요. 일 번. 국세환급금을 충당할 경우에 충당할 국세환급금이 두 건 이상인 경우에는 소멸시효가 나중에 도래하는 것부터 충당, 아니죠. 소멸시효가 먼저 도래하는 것부터 충당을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 일 번이 바로 틀렸네요. 그렇죠? 나머지 이 번부터 오 번까지는 맞는 문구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죠. 자, 사십사 번 문제입니다. 어, 국세기본법상 불복 청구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네, 옳은 것을 물어봤기 때문에 일단 틀린 것들은 왜 틀렸는지에 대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번, 세법에 의한 처분 중 수입 물품에 부과하는 국세의 부과, 징수, 감면, 환급 등에 관한 세무, 아, 세관장의 처분에 대하여 불복을 제기하는 경우에는 세관장에게 이의신청을 할 수 있고, 이제 세관장의 처분에 대한 거기 때문에 어, 세관장한테 이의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에 따라 관세청장에게 이제 심사 청구를 하거나, 그죠? 또는 조세심판원장에게 심판 청구를 할 수 있다. 어, 맞는 얘기네요. 이때 세관장에 관한 이의신청은 생략할 수 있습니다. 일 번이 맞는 문구네요. 그죠?
수입 물품에 부과하는 국세 부과징수 감면, 환급 등에 관한 세관장의 처분에 대해서 불복을 할 때는 세관장한테 이의신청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결과에 따라서 관세청장한테 심판 청구를, 심사 청구하고 조세심판원장에게 심판 청구를 하는 겁니다. 이때 세관장에 대한 이의신청은 생략을 할 수가 있죠. 일 번은 맞는 문구가 되는 거고요. 이 번, 이 번에 국세 처분에 관한 행정소송은 심사 청구 또는 심판 청구에 대한 결정의 통지를 받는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제기를 하여, 하여야 하며, 맞는 얘기죠. 결정기간 내에 결정의 통지를 받지 못한 경우에는 행정소송을 제기, 아니죠. 결정기간 내에 결정의 통지를 받지 못하면 그러면 결정기간이 지난 날부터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결정 기간 내에 결정의 통지서가 안 나오, 안 나오지, 그걸 받지 못하면 결정기간이 지난 날부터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죠. 삼 번 심판 청구에 대한 처분으로서 어, 당초 처분의 적법성에 관하여 재조사해서 그 결과에 따라 과세표준과세액을 경정하거나 당초의 처분을 유지하는 등의 처분을 하도록 하는 결정에 대한 처분에 대해서는, 그죠? 국세기본법에 따른 불복을 할 수 없다. 아, 아니죠. 이게 이러한 재조사를 해가지고 그 결과에 따라 과세표준과 세액을 경정하거나, 그죠? 심판 청구에 대한 처분으로서 당초 처분의 적법성에 관해서 재조사해서 결정에 따라 그 재조사해서 그 결과에 따라 과세표준세액을 경정하거나 당초 처분을 유지하는 등의 처분을 하도록 결정에 따른 처분할 때는 국기법에 따른 불복할 수 있죠. 그때는 어, 심판 청구 또는 행정소송을 선택해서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기법에 따른 불복할 수 있습니다. 사 번에 이의신청에 대한 결정은 이의신청을 받은 날부터 육십 일 아니죠. 이거 육십 일이 아니라 삼십 일 내에 하는 게 원칙이죠. 다만 이의신청인의 항변이 있다면 육십 일 이내에 할 수도 있죠. 하여야 한다. 육십 일 이내에 할 수도 있, 그러니까 할, 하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 이거는 항변이 있을 때만 그런 거고요. 원칙은 삼십 일 내에 하는 거죠. 오 번에 상임, 비상임, 조세심판 임기 이 년 아니죠. 삼 년입니다. 삼 년. 삼 년이고요. 법률에서 정한 특별한 사유가 없는 게 중임 아니죠. 어, 한 차례에 한해서 중임할 수 있죠. 중임할 수 있습니다. 한 차례에 한해서 중임할 수 있죠. 그래서 중임할 수 없다라고 특별한 경우가 없으면 중임할 수 없다. 틀린 문구가 되겠습니다. 네, 옳은 거는 일 번이죠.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요. 사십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세기본법상 세무조사에 관한 설명은 가장 옳지 않은 것은, 그죠? 자, 사십오 번에 답은 이 번이에요. 이제 옳지 않은 것에 대한 거는 틀린 것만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에 어디가 틀린지 볼게요. 세무공무원은 세무조사 사전통지 여부에 불문하고 세무조사를 하는 경우에 세무조사를 개시할 때는 세무조사 통지서를 세무조사를 받을 납세자에게 교부. 아, 이거 세무조사 통지서라고 하는 거 좀 특이한 거죠.
이 세무조사 통지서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그 사전 통지, 원래 세무조사 하려면 사전 통지를 해야 되는 게 원래 원칙이죠. 근데 세무조사에 사전 통지를 했을 때 증거 인멸 등의 우려가 있으면 사전 통지를 생략하고 바로 세무조사를 할 수가 있죠. 그런 경우에만 세무조사 통지서를 교부하는 거죠. 그러니까 세무조사 통지서라고 하는 거는 사전 통지 여부를 불문하는 게 아니에요. 얘가 틀렸네요. 그죠? 음, 증거 인멸 등의 우려가 있어서 사전 통지를 생략하고 세무조사 나갔을 때 세무조사 통지서를 어, 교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사전 여부 통지 여부와 관계가 있죠. 사전 여부, 어, 사전 통지를 하지 아니하고 세무조사 했을 때에 어, 교부되는 문서입니다. 그래서 이 번이 어, 옳지 않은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죠? 사십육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사십육 번 문제. 국세징수법에 대한 문제인데요. 국세징수법상 관허사업의 제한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다툼이 있으면은 판례에 의한다 라고 되어 있죠. 어, 세무서장은 납세자, 아, 일단 옳지 않은 거니까 이거 답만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옳지 않은 거. 나머지는 다 맞는 얘기고요. 이게 지금 요, 요 문제는 어, 실제 시험 문제 나왔을 때도 많이들 틀릴, 이게 헷갈릴 수 있는 문제니까 잘 보세요. 세무서장은 허가 등을 받아 사업을, 사업을 경영하는 자가 해당 사업과 관련된 소득세, 법인세, 부가가치세를 삼 회 이상 체납한 경우 또는 그 체납액이 오백만 원 이상일 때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 주무관서에 사업의 정지 또는 허가 등의 취소를 요구할 수 있다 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지금 틀린 문구는 요거죠, 요거. 이게 지금 허가 등을 받아서 사업을 경영하는 자가 해당 사업과 관련된 소득세, 법인세, 부가가치세를 삼 회 이상 체납하고 체납하는 경우, 체납하는 경우로서 이렇게 돼 있거든요, 문구가. 그러니까 또는이 아니라 삼 회 이상 법인세, 소득세, 부가가치세 체납하고 and죠. And 그 체납액이 오백만 원 이상일 때에는 그 주무관서에 어, 이미 하고 있는 사업의 정지 또는 허가 등의 취소를 요구할 수가 있는 거죠. 또는이 아닙니다. 삼 회 이상 체납하는 경우로서 그 체납액이 오백만 원 이상일 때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체납, 삼 회 이상 체납하는 경우 and 그 체납액이 오백만 원 이상일 때에 주무관서의 사업의 정지 또는 허가 등의 취소를 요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주의를 좀 하셔야 됩니다. 음, 많이 헷갈릴 수 있는 그런 문구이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다음 문제 사십칠 번 문제. 자, 국세징수법상 징수유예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옳지 않은 것은 어, 중소기업에 해당하지 아니한 것으로 가정을 한다라고 되어 있네요. 일단 어, 해답을 보면은 나머지 일, 이, 삼, 오 번은 내용 보시면 다 맞는 문구고요. 이게 사 번이 틀린 문구가 되겠습니다. 이게 세무서장은 납세자의 재산 상황이나 그 밖의 사정의 변화로 유예할 필요가 없다고 인정돼서 징수유예를 취소하는 경우에는 이 징수유예를 했다가 징수유예를 다시 취소할 수 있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징수유예를 취소할 수 있는 경우가 어, 국세징수법의 내용을 보게 되면은 네 가지가 있거든요. 국세징수법이 취, 취소할 수 있는 경우, 징수유예에 징수유예의 취소 사유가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그 중에 이게 그 납세자의 재산 상황이나 그 밖의 사정의 변화로 유예할 필요가 없다라고 인정이 돼서 징수유예를 취소하는 경우가 이게 세 번째 사유예요. 근데 이 징수유예를 이렇게 취소를, 이 사유에 의해서 취소를 하잖아요. 그럼 이 지금 이걸로 취소한, 이 세 번째 사유로 취소한 거 말고 나머지 일, 이, 사 번의 사유로 취소하는 경우에는 그 국세 또는 체납액에 대해서 다시 징수유예를 할 수는 없습니다. 다시 징수유예를 할 수 없는데 이 삼 번의 경우, 요걸로 취소하는 경우는, 징수유예를 취소하는 경우는 납세 재산 상황이나 그 밖의 사정의 변화로 유예할 필요가 없다라고 인정이 돼서 징수유예를 취소하는 경우에는 그 국세 또는 체납액에 대해서 다시 징수유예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얘만 그렇죠. 얘만. 징수유예의 취소 사유 중에서 유일하게 얘만 다시 국세나 체납액에 대해서 징수유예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얘를 제외한 나머지 징수유예 취소 사유는 어, 그 국세 또는 체납액에 대해서 다시 징수유예를 할 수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하죠. 사십팔 번 문제. 네. 어, 사십팔 번. 아이고, 사십구 번 돼버렸네. 어, 사십팔 번 문제. 자, 국세징수법상의 체납처분 유예에 관련된 설명으로 틀린 거, 어, 틀린 건데요. 이것도 뭐 나머지 내용들 전부 다 맞습니다. 다 바로 눈에 보이죠? 체납처분 유예 기간은 그 유예 날의 다음 날부터 일 년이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정할 수 있다. 체납처분의 유예 기간은 최대 일 년이죠. 구 개월이 아닙니다. 사십팔 번은 그냥 바로 눈에 보이는 답이었네요. 사십구 번으로 가겠습니다. 사십구 번 문제. 조세범 처벌법에 대한 문제인데요. 조세범 처벌법상 조세포탈범 이외에 조세범, 조세포탈범 이외에 조세범에 대한 처벌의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겁니다. 옳지 않은 거. 어, 이제 조세범 처벌법은 이제 슬슬 다 암기를 하셔야 되는 내용이죠. 처벌의 내용들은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암기를 하셔야 되는데, 요거는 제가 이번에 좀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보는 그런 내용 중에 하나거든요. 처벌의 내용 중에서. 왜냐하면 여기 이 번이 지금 옳지 않은 건데, 이 국조법에 따른 해외 금융계좌 정보의 신고 의무자로서 신고 의무의 위반 금액이 오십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여기 맞아요. 이 년 이하 또는 신고 의무 위반 금액의 백분의 이십, 이십 퍼센트 이하에 상당하는 벌금에 처한다. 이게 뭐가 틀렸냐면요. 얘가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여기까지 맞거든요. 신고 의무 위반 금액의 위반 금액의 그러니까 백분의 십삼, 십삼 퍼센트 이상 그리고 이십 퍼센트 이하.
에 상당하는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가 그 조세범 처벌법을 보게 되면은 요 처벌에 대한 내용을 뺀 나머지 처벌에 대한 내용은요. 나머지 처벌에 대한 내용은 이렇게 몇 퍼센트 얼마 이상 이게 없어요. 몇 년 이하 그리고 벌금도 얼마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그 국조법에 따른 해외 금융 계좌 정보 신고 의무자로서 신고 의무 위반 금액이 오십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만 유일하게 그때 벌금형만 최소 기준이 있어요. 얘 빼고 나머지 조세범에 대한 처벌 기준은 내 벌금형은 얼마 이하만 존재하거든요. 근데 요 규정만 최소 기준이 있어요. 십삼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하. 요 규정만 그렇습니다. 이게 개정된 내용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요 문제 작년, 이제 올해 개정된 건 아니고요. 작년에 개정된 내용인데 충분히 출제 가능성이 있습니다. 처벌의 내용 중에서 얘만 최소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신고 의무 위반 금액의 십삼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하. 요게 이제 벌금이 아니라 이십삼 퍼센트 이상으로 한 게 그 오십억 원일 때 신고 의무 위반 금액 오십억 원일 때 그 국조법에 따른 과태료가, 과태료가 오십억 원일 때 오십억 원일 때 딱 육억 오천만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오십억 원일 때 딱 십사 퍼센트예요. 과태료가. 그러니까 벌금이 이 과태료보다는 작을 수 없다는 거죠. 벌금이 과태료보다 작을 수 없다. 그래서 어, 최소 기준을 벌금인데 유일하게 최소 기준을 만들어 놓은 규정이니까 좀 주의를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다음 문제 오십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세법 처벌법상 사기나 기, 어, 그 밖에 부정한 행위로서 조세를 포탈하거나 조세 환급 공제를 받은 자, 이하 이제 조세 포탈범이죠. 조세 포탈범에 대한 처벌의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나와 있는데, 어, 옳지 않은 거니까 뭐 일 번 기본적으로 이 년 이하의 징역, 포탈세액 두 배 이하의 벌금 맞죠? 다 맞습니다. 이 번에 어, 또 이게 삼억 이상이고 포탈세액 친구납발세액이 삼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포탈세액의 세 배의 벌금, 다 맞는 얘기죠. 쭉 가는데 병과할 수 있고요. 가는데 사 번이 틀렸네요. 사 번이. 사 번이 이게, 어, 형을 감경할 때는 일정 기간 내에 수정신고를 하거나 기한후 신고를 하게 되면 형을 감경할 수가 있는데, 수정신고는 이 년 내에 수정신고하게 되면은 형을 감경할 수 있는 거 맞고요. 기한후 신고는 이 년이 아니죠. 기한후 신고는 육 개월 내에. 그죠? 기한후 신고는 육 개월 내에 기한후 신고를 했을 때 형을 감경할 수 있는 거죠. 네, 나머지 내용들은 맞는 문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죠? 자, 일단은 일단 오십 번까지 문제를 풀어봤고요. 어, 잠시 쉬었다가 오십일 번부터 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시 쉬었다가 하겠습니다.